명상은 단순한 마음의 평화를 넘어 실제적인 성과와 그대로 직결되는 놀라운 연습이다. 세계적인 복싱 선수 카넬로가 했던 말입니다. 그는 명상을 통해 시각화 능력, 상상력을 향상시켰기에 더 큰 꿈과 도전을 할 수 있었다고 말하며 자기 자신으로서 더 성공하고 싶다면 꼭 명상을 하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의 대부분의 것들은 누군가의 상상에 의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신의 창조력인 상상력을 타고나지만 각종 시스템에 의해 그 능력을 잃어가는 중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몸으로써 내 감각을 깨우고 감정을 깨우면 우리는 다시 원래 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다시 나를 느끼고 멋진 미래를 현재로서 느껴보는 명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누워서 해도 좋고 앉아서 해도 좋습니다. 어떠한 부담도 없이 가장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눈을 감습니다. 천천히 호흡해 봅니다. 천천히 호흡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천천히 들이쉬고 다시 천천히 내쉽니다. 내 배를 느껴봅니다. 이번엔 코로 깊게 호흡을 들이마셔 봅니다. 잠깐 홀드해 봅니다. 다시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코로 깊게 호흡을 들이마십니다. 잠깐 홀드하고 다시 천천히 내쉽니다. 호흡을 깊게 다시 들이쉬고 홀드합니다. 천천히 내쉽니다.
온몸에 호흡이 들어오는 걸 느끼면서 깊게 들이쉽니다. 홀드하고 내쉽니다. 이완된 내 배를 느껴봅니다. 호흡 호흡마다 천천히 이완되는 내 배를 느껴봅니다. 들숨과 날숨이 바뀌는 순간을 배를 통해서 느껴봅니다. 한 호흡 한 호흡 느껴보면서 호흡과 함께 이완되는 내 몸을 느껴봅니다. 한 호흡 한 호흡에 감사를 느끼면서 내 호흡을 환영해봅니다. 내가 받고 있는 이 생명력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저항감이 느껴진다면 있는 그대로 환영해봅니다. 천천히 이완되는 내 몸을 느껴봅니다. 내 몸의 균형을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내 안에 있는 창조력이 깨어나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이제 이완된 몸을 데리고 내가 현재 가장 이루고 싶은 상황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미 이루어진 기분을 현재 내 몸으로 느껴봅니다. 피히테는 객관적 실체는 오직 상상력을 통해 창조된다고 말했습니다. 상상이 객관적 실체로 나타났을 때 기분을 온몸으로 느껴봅니다. 이루었을 때의 감정을 내 감정으로 느껴봅니다. 그 기분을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그 장면 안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느껴봅니다. 내 안의 풍요가 주변까지 풍요롭게 만드는 멋진 기분을 가슴으로 느껴봅니다. 내 안에 이룰 능력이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호흡을 들이쉽니다. 천천히 내쉽니다. 천천히 다시 호흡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손가락, 발가락을 움직여 몸을 깨워봅니다. 이제 눈을 뜹니다. 주변을 인식해봅니다. 오늘의 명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11일차 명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